안녕하세요. 신명초등학교 6학년 최세진입니다. 제가 이번에 발표해볼 내용은 저의 꿈 이야기인데요. 이 꿈은 바로 제 겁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목차 보시겠습니다. 1. 정하게 된 계기. 2. 롤모델. 3. 꿈을 위해 무엇을? 4. 앞으로의 포부. 마지막으로 인사말입니다. 이 순서대로 진행할 테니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로 저의 꿈입니다. 저의 꿈은 바로 패션 디자이너입니다. 제가 이 꿈을 꾸게 된 이유는 어릴 때부터 인형옷을 디자인하고 입히는 것이 즐거워서입니다. 제가 만약 패션 디자이너가 돼서 제가 디자인한 옷을 사람들이 입고 다닌다면 세상이 아름다워 보일 것 같아요. 마치 사랑에 빠진 연인처럼요. 또 꼭 유명해져서 제 이름을 붙인 브랜드를 만들고 싶습니다. 나중에 세진 브랜드 하면 아, 그때 양산진로페스티벌에 나왔던 그 세진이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clears throat> 패션 디자이너라는 직업은 단점이라는 게 있는데 취업할 때 경쟁률이 높고 연봉이 생각보다 낮으며 생각보다 힘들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저의 롤모델을 소개합니다. 저의 롤모델은 바로바로 가브리엘 샤넬입니다. 여러분, 샤넬 아시죠? 그 명품, 그 샤넬 맞습니다. 그 브랜드 창업자이시고요. 20세기 여성 패션 혁신의 선도주자입니다. 갑갑한 코르셋 같은 속옷이나 치렁치렁한 장식 가득한 옷에서 여성을 해방시키셨어요. 와, 정말 감사하네요. 이런 의상뿐만 아니라 가방, 화장품, 향수까지 수많은 스타일을 창조했습니다. 저는 그녀의 능력에 감탄했고 그래서 그녀를 닮은 패션 디자이너가 되고 싶습니다. 나중에 패션 디자이너로 성공해서 저희 어머니께 샤넬백 하나 꼭 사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으로 제가 이 꿈을 위해 하고 있는 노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일주일에 3번 옷 관련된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옷을 보면 옷감의 재질을 만져봅니다. 세 번째, 옷의 디자인을 유심히 관찰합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노력에 덧붙여 옷 관련된 영상 보기, 패션 스크랩북 만들기, 인체 드로잉 연습하기, 옷 관련된 책 보기 등을 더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입은 옷은 니트 소재이고요. 크롭탑에 아가일 디자인입니다. 저는 좋은 대학 패션 디자인 학과에 입학하고 싶습니다. 패션 디자이너가 되지 않더라도 패션과 관련된 일을 하며 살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열심히 공부하고 중학교 땐 상위권에 들어가야겠죠? 지금까지 저의 꿈 이야기였고요. 가브리엘 샤넬이 하신 말씀 중 인상 깊었던 구절을 제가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패션을 하지 않는다. 내가 패션이다. 와, 이상 미래 패션 디자이너 최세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